안녕하십니까. 스크루다 정품제작 운영자 카파스 김완태입니다. 오늘은 흡기 중에서 기본형 스크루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그 천구백구십팔 년 팔월 일일 날 스크루다를 처음 사업자 등록을 시작해서 지금까지 이십오 년 동안 이어왔습니다. 그 이후에 흡기 일 차, 이쪽에 뭐 에어 호스 입구에 흡기 일 차도 있고, 뭐 흡기 이렇게 이 차 이런 부분에 이 차 부분도 있고, 뭐 삼 차도 있고, 이렇게 여러 개를 장착을 많이 해서요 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뭐 매니폴드, 다기관의 매니폴드도 장착하고, 또 차에 리프트를 올려서 배기 쪽에 배기 스크루다 일 차, 이 차, 뭐 삼 차, 사 차, 오 차, 뭐 어떤 차종은 뭐 육 차까지 장착하는 차종도 있습니다. 그러나 제일 가성비 높은 제품은 그 흡기 기본형 스크루다, 스크루다입니다. 이게 흡기 기본형이 보통 보면은 이쪽 흡기 쪽 호스 입구에 이렇게 장착하는 제품들이 시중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쪽에 장착하는 제품들이 많이, 많이 나와 있는 이유는 장착이 편하고, 그리고 시간이 얼마 걸리지를 않아요. 바로바로 장착을 하고 시운전을 하고 또 효과가 좋다 뭐 어떻다 이렇게 하는데, 그 중에서 저는 그 흡기, 처음에 흡기 기본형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흡기 기본형은 이렇게 보시면은 throttle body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 throttle body가 있는데 저 호스에 이렇게 연결이 돼요. 이런 식으로 보통 보면은 얘 호스 이렇게 연결됩니다. 이렇게 됐지요. 그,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보통 보면은 throttle body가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또 흡기고 서기탱크 입구에 연결되는데, 이게 보면은 보통 지금 나오는 차종의 거의 구십구 퍼센트는 이렇게 throttle body가 안에 달려 있습니다. 안에. 그래서 그 보시면 와류가 여기서 와류를 주어진다 하더라도 이렇게 보면은 와류가 이제 안에서 치고 들어갑니다. 흡입 압축 폭발 배기로 사행정이 이루어지면은 들어가는데, 여기 throttle body에 아무래도 아무리 좋은 제품을 장착한다 하더라도 소멸, 소멸이 아, 구조상으로 안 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그 throttle body가 막고 있는데, 여기서 백 킬로미터, 백오십 킬로미터 달려도 보통 삼분의 이 정도 열리게 되어, 되어 있는데, 와류가 전에서 아무리 좋은 제품으로 친다 하더라도 그 아무래도 소멸은 뭐 얼마 정도는 된다고 저도 확신합니다. 뭐 안 된다는, 안 된다는 분도 있겠지만은 제가 이쪽 계통에 저도 약 한 삼십이 년 동안 종사를 했습니다. 뭐 저보다 지식이 해박하신 분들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제가 경험상 제가 말, 말하고 싶은 것은 당연히 그 단 일 퍼센트, 일 퍼센트라도 감소가, 감소가 될 수밖에 없는 그 구조입니다. 그래서 그 지금 말하고 싶은 것은 흡기 기-, 기본형, 이게 스크루다 흡기 기본형은 요, 보시면은 이렇게 throttle body 쪽에 그 안쪽으로 이렇게 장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보면은 최소한의 그 와류가 소멸되지 않는 곳에 그 장착을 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 날개가 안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총알처럼 흡입하면서 와류가 이렇게 돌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제가 설명하고자 하는 일은 이게 그 우리 스크루다는 지금 이십오 년 동안 제가 하-, 하는 도중에서 이 가격을 거의 올리지 않았습니다. 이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뭐 경차 기준으로 해서 보통 이만 원 정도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확실하게 이제 그 효과를 입증하고, 입증하고 단 하나라도 장착한다면은 이쪽 흡기 이 차 기본형 그 throttle body 쪽에 요걸 호스를 빼고 에어호스를 빼, 이렇게 탈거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볼트 보통 세 개, 네 개 차종마다 좀 다릅니다. 그걸 풀고 이 안에 하나라도 장착한다면은 진짜 가성비가 훨씬 좋고 가격 대비 한 열 배 이상의 성능 개선을 확실하게 느낄 수 있다고 다짐, 다짐하고 그 다음에 제가 약속드리겠습니다. 한번 이 하나만 흡기 기본형 이쪽에 throttle body 쪽에 한쪽만 장착해 해보는 것도 제일 좋습니다. 나머지는 하나하나 추가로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 지금 경기도 어렵고 여러 가지로 힘들 때에 흡기 throttle body 안쪽에 하나만 장착한다, 장착하면은 이 가성비가 내 차가 조금 더 힘이 좋으면 좋을 텐데, 조금 가성 뒷당김이 없으면 좋을 텐데, 조금 연비만 조금 살아나면 좋을 텐데, 좀 부-, 차가 진동 소음도 줄고 좀 부드러우면 좋을, 좋을 텐데, 약간만 좀 부드럽게 나가면은 더 이상 바랄 게 없을 텐데, 이런 분 있다면은 이쪽 흡기 이 차 기본형만 한번 저를 믿고 우리 스크루다를 찾아주시면, 찾아주시고 장착해 보십시오. 정말 대만족하실 겁니다. 가격도 정말 저렴합니다. 시중 가격 좋은 제품들이 많이 있지만은 한번 비교를 해 보십시오. 얼마나 저렴한지. 그리고 한번 연락 주십시오. 제가 오래된 차종은 이쪽 안에 throttle body 청소 다 해드리고 안에 카본 청소도 한 다음에 이쪽에 장착을 해드릴 수 있고, 그 다음에 지방은 장착점을 모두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확실하, 확실한 성능 개선 효과로 보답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